오케이. 오케이. 이제 솔로몬은 본격적으로 성전 건축을 시작했습니다.
당장 진행시켜.
당장 진행시켜.
Everybody shout! 우린 이겼네. 승리의 함성.
안녕하세요. J키즈크루 친구들. 온라인으로 히즈쇼 예배를 드리는 J키즈크루 박준근 목사님이에요. 반갑습니다. 이 예배는 누구나 언제든지 함께할 수 있는 온라인 연합예배입니다.
꿈을 떠나는
자, 박수 잘 맞추세요.
성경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.
지혜를 가 나무라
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. 우린 이겼네.
냇물은 흘러 흘러.
Two, three, go! Captain, Captain Jesus.
경기도 용인 해든교회 권혁 친구, 경기도 부천 충성교회 장현서 친구. 아니 이게 뭐야. <laughs> 자, 자, 오늘의 퀴즈. 솔로몬에게 미션이 생겼네요. 어, 솔로몬. 솔로몬이
어디선가 누구에게
나타났습니다. 여러분, 어서
가자!
조용.
조용하시게.
조용하시게. 약 십 미터. 와우. <laughs>
주일 오전 여덟 시 공개됩니다.